충격. 박서진 가사 잊고 멘붕, 관객 분노 폭발, 이걸 돈 주고 봐야 해, 무대 위 냉기류. 팬들의 충격과 실망 속 진실 공방 터졌다. 박서진 콘서트 가사 실수 논란 확산, 이걸 보려고 돈 냈다고? vs 인간미 넘치는 대처. 현장 영상 속 숨겨진 반전 진실 공개. 서주경 강문경 미담까지 터지며 트로트계 훈훈. 서울 뉴스핌 박선영 기자. 어젯밤 서울에서 열린 한 대형 트로트 콘서트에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무대에서 가사를 깜빡 잊는 장면이 포착되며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짧은 영상 하나가 퍼지면서 가사 까먹고 관객 분노 폭발, 박서진 실망스러운 무대, 이걸 보려고 돈 냈다고 등의 자극적인 제목들이 각종 포털을 장식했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 상황은 그렇게 심각한 것이었을까요? 현장을 직접 확인한 결과 전혀 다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찰나의 실수를 인간미로 승화시킨 박서진의 갓대처. 이날 콘서트는 트로트의 레전드들과 신세대 스타들이 총출동한 대형 행사였습니다. 박서진이 등장하자마자 관객석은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특유의 따뜻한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는 신곡 꽃밭 위에 사랑을 열창하던 도중 잠시 가사를 잊은 듯 몇 초간 멈칫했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에 객석 일부에서 웅성거림이 들렸고 한 관객이 외친 이걸 보려고 돈 냈다고 라는 말이 포착되며 해당 영상이 에스엔에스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박서진이 이 상황을 얼마나 똑똑하고 여유롭게 넘겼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사를 잠시 잊었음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은 당황하거나 얼어붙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고개를 숙여 관객에게 사과했고 이어서 즉석에서 가사처럼 즉흥적으로 별표 별표 죄송합니다. 감사해요. 별표 별표라는 내용을 곡조에 맞춰 노래했습니다. 그 순간 현장은 오히려 폭소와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인간적인 모습과 재치 있는 대응은 관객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았고 오히려 공연 분위기는 더 따뜻하고 훈훈해졌습니다. 무대를 마친 후 그는 유쾌하게 신곡이라 가사가 아직 저랑 같이 자라나고 있어요 라고 농담하며 웃음을 유도했습니다. 현장에 있었던 한 관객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만 저렇게 유쾌하고 진심으로 넘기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어요. 오히려 더 호감이 갔어요. 악마의 편집이 만든 오해. 소속사 사실과 다르다 질축. 왜곡된 영상, 자극적인 기사 제목, 그리고 또다시 반복된 악의적인 편집. 에스엔에스에서 빠르게 퍼진 영상은 단 몇 초짜리 짧은 클립이었습니다.
영상은 박서진이 잠시 멈칫하는 순간만 잘라서 올렸고 그 이후의 센스 있는 대처와 관객들의 환호는 전혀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사실과는 전혀 다른 오해가 퍼지게 되었고 일부 언론은 이를 사실 확인도 없이 기사화했습니다. 박서진의 소속사 측은 곧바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장에서 부정적인 반응은 전혀 없었으며 관객들은 오히려 박수를 보내며 박서진 씨의 무대를 즐겼습니다. 현재 퍼지고 있는 내용은 사실과 다릅니다. 많은 팬들은 이 상황을 실수라고 보기보다 오히려 박서진의 인간적인 매력이 돋보였던 순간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화려하고 완벽함을 추구하는 무대 속에서도 이렇게 진솔하고 솔직한 반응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그의 진정성이 더욱 빛났다는 평입니다. 실제로 박서진은 핑계나 변명 없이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유쾌하게 넘겼으며 그 진심은 관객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박서진, 트로트를 넘어 감동을 전하는 아티스트로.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인 박서진은 이번 사건을 통해 오히려 더 많은 이들의 신뢰와 호감을 얻게 됐습니다. 완벽함보다는 진정성이 대중에게 더 큰 울림을 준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한 것입니다. 숨겨진 미담 대공개. 서주경, 강문경의 인생 스승이었다. 최근 충격적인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선배 가수 서주경이 무려 십 년 전부터 강문경의 재능을 알아보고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 조력자였다는 것입니다. 트로트 음악계에서 모든 이가 유명 선배의 눈에 띄어 조력받는 것은 아닙니다. 강문경은 현재 사랑받는 남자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감정 표현과 독특한 음색이 매우 중요한 장르입니다. 당시 그는 그저 꿈 많은 청년이었으나 적절한 기회와 길잡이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서주경과의 만남이 그의 트로트 인생의 배정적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강문경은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 연예계에서 자리를 잡기 위해 수년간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트로트는 전통적 장르로 많은 인내심과 노력을 요구하는 분야입니다. 그는 이 과정에서 많은 좌절과 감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 첫 만남에서 서주경은 강문경이 가진 희귀한 잠재력을 즉시 알아챘습니다. 서주경은 단순히 젊은 가수에게 시간을 투자한 것이 아닙니다. 가수 서주경은 감미로운 목소리뿐 아니라 뛰어난 안목으로 재능 있는 후배를 발굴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이야기로는 우연히 강문경의 노래를 듣고 그만의 독특한 음색에 깊은 인상을 받아 그를 돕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스승과 제자 관계가 시작되었고 고난과 희망이 교차하는 긴 여정이 펼쳐졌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이야기가 지난 십 년간 비밀로 유지되었다는 것입니다. 강문경이 이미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뒤에는 서주경의 묵묵한 지원이 있었음을 아는 이는 드물었습니다.
연예계에서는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티스트 본인과 음악에 집중하길 원하는 분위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밝혀진 이야기 덕분에 팬들은 강문경이 얼마나 치열한 준비와 노력을 해왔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서주경의 등장은 강문경 커리어의 방향을 제시했으며 노래 실력 향상과 개성 있는 무대 표현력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강문경 본인도 서주경 선배의 도움이 없었다면 중도 포기했거나 무명으로 남았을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노래지도 이상이었습니다. 서주경은 강문경에게 음악적 영감과 용기, 그리고 인내심을 심어주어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재능과 노력 외에도 강문경은 평범하지 않은 운명을 지녔다고 평가받습니다. 왜 그가 일찍부터 선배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았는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전통적 장르인 트로트에서 놀라운 성공을 거둔 강문경은 타고난 재능과 체계적 훈련, 그리고 시기적절한 기회가 맞아떨어진 결과물입니다. 그의 커리어는 히트곡뿐 아니라 힘든 음반 산업에서 후배들이 본받을 수 있는 모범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도 강문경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가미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넓혀갈 계획입니다. 서주경과의 이야기가 공개된 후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더욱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 활동뿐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채로운 이미지를 구축 중입니다. 어젯밤 서울에서 열린 한 대형 트로트 콘서트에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무대에서 가사를 깜빡 잊는 장면이 포착되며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짧은 영상 하나가 퍼지면서 가사 까먹고 관객 분노 폭발, 박서진 실망스러운 무대, 이걸 보려고 돈 냈다고 등의 자극적인 제목들이 각종 포털을 장식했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 상황은 그렇게 심각한 것이었을까요? 현장을 직접 확인한 결과 전혀 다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날 콘서트는 트로트의 레전드들과 신세대 스타들이 총출동한 대형 행사였습니다. 박서진이 등장하자마자 관객석은 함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특유의 따뜻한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는 신곡 꽃밭 위에 사랑을 열창하던 도중 잠시 가사를 잊은 듯 몇 초간 멈칫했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에 객석 일부에서 웅성거림이 들렸고 한 관객이 외친 이걸 보려고 돈 냈다고 라는 말이 포착되며 해당 영상이 에스엔에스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박서진이 이 상황을 얼마나 똑똑하고 여유롭게 넘겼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사를 잠시 잊었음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은 당황하거나 얼어붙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고개를 숙여 관객에게 사과했고 이어서 즉석에서 가사처럼 즉흥적으로 죄송합니다. 감사해요 라는 내용을 곡조에 맞춰 노래했습니다. 그 순간 현장은 오히려 폭소와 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그의 인간적인 모습과 재치 있는 대응은 관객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았고 오히려 공연 분위기는 더 따뜻하고 훈훈해졌습니다. 무대를 마친 후 그는 유쾌하게 별표 별표 신곡이라 가사가 아직 저랑 같이 자라나고 있어요. 별표 별표라고 농담하며 웃음을 유도했습니다. 현장에 있었던 한 관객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만 저렇게 유쾌하고 진심으로 넘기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어요. 오히려 더 호감이 갔어요. 일. 왜곡된 영상, 자극적인 기사 제목, 그리고 반복된 작위적 편집의 진실. 에스엔에스에서 빠르게 퍼진 영상은 단 몇 초짜리 짧은 클립이었습니다. 영상은 박서진이 잠시 멈칫하는 순간만 잘라서 올렸고 그 이후의 센스 있는 대처와 관객들의 환호는 전혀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사실과는 전혀 다른 오해가 퍼지게 되었고 일부 언론은 이를 사실 확인도 없이 기사화했습니다. 박서진의 소속사 측은 곧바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장에서 부정적인 반응은 전혀 없었으며 관객들은 오히려 박수를 보내며 박서진 씨의 무대를 즐겼습니다. 현재 퍼지고 있는 내용은 사실과 다릅니다. 많은 팬들은 이 상황을 실수라고 보기보다 오히려 박서진의 인간적인 매력이 돋보였던 순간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화려하고 완벽함을 추구하는 무대 속에서도 이렇게 진솔하고 솔직한 반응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그의 진정성이 더욱 빛났다는 평입니다. 실제로 박서진은 핑계나 변명 없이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유쾌하게 넘겼으며 그 진심은 관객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이. 박서진, 트로트를 넘어 감동을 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스타인 박서진은 이번 사건을 통해 오히려 더 많은 이들의 신뢰와 호감을 얻게 됐습니다. 실수는 인간적, 대처는 프로답게라는 명언을 몸소 증명하며 그의 진정한 매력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강문경과 서주경, 운명적 만남이 만든 트로트 스타의 탄생 비화. 최근 충격적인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선배 가수 서주경이 무려 십 년 전부터 강문경의 재능을 알아보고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 조력자였다는 것입니다. 트로트 음악계에서 모두가 유명 선배의 눈에 띄어 조력받는 것은 아니기에 이는 더욱 특별한 이야기로 다가옵니다. 강문경은 현재 사랑받는 남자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트로트라는 장르는 감정 표현과 독특한 음색이 매우 중요한 장르입니다. 당시 그는 그저 꿈 많은 청년이었으나 적절한 기회와 길잡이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운명은 결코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님을 증명하듯이 서주경과의 만남이 그의 트로트 인생의 결정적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강문경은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 연예계에서 자리를 잡기 위해 수년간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전통적인 장르인 트로트에서 성공하기 위한 길은 험난했고 그는 자주 좌절과 외로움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 첫 만남에서 서주경은 강문경이 가진 희귀한 잠재력을 즉시 알아챘습니다. 일. 서주경의 혜안, 숨겨진 보석을 발견하다. 가수 서주경은 감미로운 목소리뿐 아니라 뛰어난 안목으로 재능 있는 후배를 발굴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이야기에 따르면 우연히 강문경의 노래를 듣고 그만의 독특한 음색과 깊은 감성에 매료되었다고 합니다. 서주경은 단순히 젊은 가수에게 시간을 투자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강문경이 체계적인 교육과 올바른 방향성을 갖는다면 트로트계의 큰 별이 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스승과 제자 관계가 시작되었고 고난과 희망이 교차하는 긴 여정이 펼쳐졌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이야기가 지난 십 년간 비밀로 유지되었다는 것입니다. 강문경이 이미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뒤에는 서주경의 묵묵한 지원이 있었음을 아는 이는 드물었습니다. 연예계에서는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티스트 본인과 음악에 집중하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밝혀진 이야기 덕분에 팬들은 강문경이 얼마나 치열한 준비와 노력을 해왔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재능과 노력, 그리고 선배의 헌신, 성공의 삼박자. 강문경의 성공은 단순한 재능뿐 아니라 선배의 헌신적인 지도 덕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서주경의 등장은 그의 커리어의 방향을 제시했으며 노래 실력 향상과 개성 있는 무대 표현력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강문경 본인도 실직 선배의 도움이 없었다면 중도 포기했거나 무명으로 남았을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노래지도 이상이었습니다. 서주경은 강문경에게 음악적 영감뿐만 아니라 인내심과 끈기를 심어주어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재능과 노력 외에도 강문경은 평범하지 않은 운명을 지녔다고 평가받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발견되고 유명한 선배의 전폭적 지원을 받았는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전통적인 장르인 트로트에서 놀라운 성공을 거둔 그는 타고난 재능과 체계적 훈련, 그리고 시기적절한 기회가 맞아떨어진 결과물입니다. 그의 커리어는 히트곡뿐 아니라 힘든 음반 산업에서 후배들이 본받을 수 있는 모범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강문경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가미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넓혀갈 계획입니다. 서주경과의 이야기가 공개된 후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더욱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 활동뿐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채로운 이미지를 구축 중입니다. 강문경과 서주경의 이야기는 음악계 선후배 간의 아름다운 교류가 한 아티스트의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로 기억될 것입니다. 강문경과 서주경. 십 년간의 비밀, 스승과 제자의 운명적 만남. 최근 충격적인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선배 가수 서주경이 무려 십 년 전부터 강문경의 재능을 알아보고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 조력자였다는 것입니다. 트로트 음악계에서 모든 이가 유명 선배의 눈에 띄어 조력받는 것은 아닙니다. 강문경은 현재 사랑받는 남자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그의 성공 뒤에는 운명적인 만남과 묵묵한 지원이 있었습니다. 트로트는 감정 표현과 독특한 음색이 매우 중요한 장르입니다. 강문경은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 연예계에서 자리를 잡기 위해 수년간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당시 그는 그저 꿈 많은 청년이었으나 적절한 기회와 길잡이를 만나지 못해 트로트 가수의 꿈을 포기할 생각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런 그에게 서주경과의 만남은 트로트 인생의 결정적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희귀한 잠재력을 알아본 안목, 서주경의 헌신적인 지원. 그 첫 만남에서 서주경은 강문경이 가진 희귀한 잠재력을 즉시 알아챘습니다. 서주경은 단순히 젊은 가수에게 시간을 투자한 것이 아닙니다. 가수 서주경은 감미로운 목소리뿐 아니라 뛰어난 안목으로 재능 있는 후배를 발굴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이야기로는 우연히 강문경의 노래를 듣고 그만의 독특한 음색과 감정 표현에 깊이 매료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강문경이 체계적인 교육과 올바른 방향성을 갖는다면 트로트계의 큰 별이 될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스승과 제자 관계가 시작되었고 고난과 희망이 교차하는 긴 여정이 펼쳐졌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이야기가 지난 십 년간 비밀로 유지되었다는 것입니다. 강문경이 이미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뒤에는 서주경의 묵묵한 지원이 있었음을 아는 이는 드물었습니다. 재능을 넘어선 인내심과 정신적 지주, 강문경 성공의 비결. 강문경의 성공은 단순한 재능뿐 아니라 선배의 헌신적인 지도 덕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서주경의 등장은 그의 커리어의 방향을 제시했으며 노래 실력 향상과 개성 있는 무대 표현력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강문경 본인도 밝혀진 이야기 덕분에 팬들은 강문경이 얼마나 치열한 준비와 노력을 해왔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강문경이 서주경과 같은 운명적인 만남을 가진 것은 흔치 않은 일입니다. 서주경은 그에게 음악적 영감뿐 아니라 인내심을 심어주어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재능과 노력 외에도 강문경은 평범하지 않은 운명을 지녔다고 평가받습니다. 그는 만약 서주경 선배의 도움이 없었다면 중도 포기했거나 무명으로 남았을 것이라 고백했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한 노래지도 이상이었습니다. 서주경은 강문경에게 음악적 영감과 정신적 지주가 되어 주었습니다. 모범 사례가 된 성공 스토리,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다. 강문경의 커리어는 히트곡뿐 아니라 힘든 음반 산업에서 후배들이 본받을 수 있는 모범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타고난 재능과 체계적 훈련, 그리고 시기적절한 기회가 맞아떨어진 결과물입니다. 앞으로도 강문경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가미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넓혀갈 계획입니다. 서주경과의 이야기가 공개된 후 강문경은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더욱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 활동뿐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다채로운 이미지를 구축 중입니다. 이는 강문경의 성공이 단순히 개인적인 영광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폭넓은 대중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